홍대 또 쓰겠지 힐패치. 발 뒤꿈치 패드 각질 제거 천연보습 힐 wrapping 시트. 발보습, 발 각질 제거 순삭하며 티나지 않게 즉시 활동 가능해요. 24시간 자연 보습뿐만 아니라 BHA 성분 및 라벤더 등 천연 오일 성분 첨가로 각질 제거 및 보습 효과를 드려요. 초박막의 투명한 의료용 원단으로 발 뒤꿈치 및 발바닥, 무릎 등 다양한 곳에 보습 및 각질 제거로 부드러운 피부를 만들어 드려요. FDA 승인된 점착제 사용으로 안전하며 다양한 사이즈로 커팅하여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국내 생산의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평소 건조함으로 인해 각질이 고민인 분, 하얀 각질로 샌들 등을 못 신을 때, 뒤꿈치 각질 관리를 원하는 분, 발의 오염을 방지하고 싶은 분, 발의 피로감을 쉽게 느끼는 분, 물집 예방, 건조한 팔꿈치, 무릎에 추천드려요. 0.03mm의 얇고 투명한 의료용 원단으로 신축성이 뛰어나며 완벽한 밀착이 되어 스타킹 및 양말에도 이물감이 없고 떼어낸 후 잔여물이 걱정이 없어요. 24시간 지속적인 보습이 가능하여 촉촉하고 부드러운 피부를 만들어드리며 뒤꿈치 및 발바닥 통증 완화에도 좋아요. 또한 사용 방법이 간단해요. 평상시 활동할 때는 물론이고 잠들기 전 부착 후 덧신 등을 신어주면 효과가 더욱 좋아요. 또한 가위로 잘라 발뿐 아니라 다양한 곳에 사용해보세요. 홍대 또 쓰겠지 다용도 힐패치가 보드라움을 드리니까요.